아멘. 오늘 빌립보서 2장 5절부터 8절까지 말씀으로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라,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교회가 어떤 장소가 되어야 하는가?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이 질문에 관하여 정확하게 대답하지 않으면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를 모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교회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따르는 신자들의 공동체이며 그 장소입니다. 그런데 교회가 무엇인지를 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적지 않은 교회가 무서운 전쟁터가 되었습니다. 목사파, 장로파, 권사파, 집사파가 되어서 서로 싸웁니다. 어느 쪽도 양보할 생각이 없습니다. 우리 편은 의로운 싸움을 하는 것이고 반대편은 원수 마귀의 앞잡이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가 어떤 곳입니까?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따르는 신자들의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따라합시다. 교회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그런데 어떻게 교회 안에 목사파, 장로파, 권사파, 집사파가 있을 수 있단 말입니까? 이것은 교회가 무엇인지를 몰라도 너무 모르는 무식한 행동입니다. 빌립보서 1장 20절에서 바울은 고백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희망은 내가 아무 일에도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고 온전히 담대해져서 살든지 죽든지 전과 같이 지금도 내 몸에서 그리스도께서 존귀함을 받으시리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바울의 간절한 기대와 희망이 무엇인지를 주목해 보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교회의 몸을 이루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바른 삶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바울은 내가 아무리 일해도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 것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은 말할 수 없는 부끄러움을 당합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온전히 담대해지라고 하는데 담대하기는 고사하고 매일 새 가슴이 되어서 작은 일에도 깜짝깜짝 놀라고는 합니다. 마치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행동하고 살아갑니다. 바울은 살든지 죽든지 전과 같이 지금도 내 몸에서 그리스도께서 존귀함을 받는 것이라고 하는데, 자기를 나타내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이유를 떠나서 교회를 허무는 것은 무서운 죄를 짓는 것입니다. 감히 누가 하나님의 교회를 혼란스럽게 합니까? 감히 누가 그리스도의 심판대에 서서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단 말입니까? 우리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허무는 여우가 되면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를 늘 세워가는 믿음의 제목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2절에서 바울은 4분 오열된 고린도 교회를 이야기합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아멘. 고린도전서 1장 2절에서 바울은 중요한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라고 합니다. 고린도에 있는 무슨 교회? 하나님의 교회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는 무엇일까요? 사도 바울은 마치 보물찾기를 하듯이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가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로 설명하고 있어요. 첫째, 같이 읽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아멘. 자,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가 누구라고요? 거룩하여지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라는 거예요. 바로 오늘 주일 저녁 예배 나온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같이 읽을까요? 각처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는 모든 이들입니다. 아멘. 예수의 이름 높이세. 오늘 찬양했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는 모든 이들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교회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세 번째 볼까요? 예수 그리스도는 이 사람들의 주님이시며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교회는 누구시다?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는 바울이 기록한 고린도전서를 통하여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거룩하여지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임을 알게 됩니다. 각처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는 모든 이들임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사람들의 주님이시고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자, 교회는 뭐다? 하나님의 교회는 누구다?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우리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신 하나님의 교회에 바울파가 있고 아볼로파가 있고 게바파가 있고 그리스도파가 있을 수 있단 말입니까?
이런 고린도 교회 소식을 들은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이 무슨 말이에요? 나눠질 수 없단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나눠질 수 없는 분이라는 얘기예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어떤 이유를 대더라도 교회가 나뉘어져서 싸우는 것을 하나님 기뻐하지 않아요. 오늘요, 저도 이렇게 목회를 한 30여 년 하면서 많은 교회를 제가 봅니다. 정말 수많은 교회를 봐요. 근데 그 수많은 교회가요, 제가 네 가지 기도를 늘 하잖아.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첫째가 뭐야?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교회. 두 번째, 구원받는 무리가 날마다 더해지는 교회. 세 번째, 성령의 바람이 부는 교회. 네 번째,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는 교회. 몇 번을 얘기했는데 아직도 모르시는군요. 시험 봐가지고 앞으로 이거 대답 못하는 사람은 나머지 공부시킬 거예요. 제가 왜 이 네 가지의 우리 교회의 방향을 제시했냐면은, 오늘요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교회가 많지 않아요. 성도 사이에 불화하고요, 목회자하고 성도 사이가 불화하고 말이죠. 목회자들끼리 또 불화하고요. 마귀가 춤을 춰 춤을 춰 그냥. 교회 안에서 정의의 사도가 되어서 교회를 시끄럽게 하는 이들이 있어요. 내가 이 교회를 바로 세우리라. 여러분, 그런 교회들 매스컴에 나온 거 기억하시죠? 어느 교회를 바로 세우는 모임 해가지고 말이죠. 여러분, 그렇게 한다고 교회가 바로 세워집니까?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죄인이 무엇이라고 하나님의 교회를 시끄럽게 하고 분쟁합니까? 빌립보서 2장 2절로 4절에 나오듯이 하나님의 교회는 이렇게 돼야 돼요. 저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같이 읽을까요? 여러분은 같은 생각을 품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마음이 되어서 내 기쁨이 넘치게 해주십시오. 무슨 말을 하든지 경쟁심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고 자기보다 서로 남을 낮게 여기십시오. 또한 여러분은 자기 일만 돌보지 말고 서로 다른 사람들의 일도 돌보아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이 꿈꾸시는 교회의 모습은요, 바로 이런 모습이에요. 첫째요, 같은 생각을 품는 거예요. 아멘. 담임 목사가 기도하면서 성도 여러분, 우리 이 방향을 향하여 갑시다 하면 여러분 아멘 해야 돼, 노멘 해야 돼? 그래야 돼. 그래서 담임 목사하고 성도들이 한 마음이 돼가지고 말이죠, 하나님의 역사를 막 써가는 거예요. 농구장 아이들한테 줍시다. 아멘 이래야지. <laughs> 얼마나 좋아요. 또 같은 사랑을 가져야 돼. 서로 서로 사랑. 우리 최정환 권사님 오늘 너무 좋았지? 세상에 머리털 나고 이렇게 축복받기 처음이지? 쏴야 돼. <laughs> 그 다음 보세요. 세 번째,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이 돼야 돼요. 네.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이 돼야 되는 거예요. 선교회장님이 이거 합시다 하면 선교회원들이 아멘 해야 돼요. 속회 인도자가 언제 심방 받읍시다 하면 아멘 해야지. 못해요 <laughs> 이러면 어떡하냐 말이야. 다 내가 들어. 다 누가 아니요 한지 내가 다 안다고. 자, 그 다음 네 번째요. 내 기쁨이 넘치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바울에게 준 기쁨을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여러분의 삶에 이 기쁨이 충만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기쁨이 충만한 교회가 돼요. 오늘 에베소의 찬양단 보세요. 그냥 말이에요. 얼마나 얼마나 막 기쁨이 넘치잖아. 우리 에베네셀 찬양팀 박수 한번 해주자. 아이고. 청년교회 담당 전도사님이 찬양 인도를 하니까 말이죠, 아주 그냥 더 힘차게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오늘 호산나 성가대 솔리스트 누구였어? 아, 참. 나는 어디서 모셔온 줄 알았어. 아, 이게 아버지 마음인 거예요. 뭐 기분 나빠하지 마. <laughs> 하나님 마음은 그렇다는 거죠. 자, 그 다음 볼까요? 무슨 일을 하든지 뭐로 하지 말고 경쟁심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경쟁하거나 허영심 가질 일이 없어. 왜? 우리는 다 한 가족이잖아. 김 집사님이 잘 되면 박 집사님이 기쁜 거고, 이 집사님이 잘 되면 조 집사님이 기쁜 거라고요. 우리는 한 가족입니다. 그 다음 어떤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해야 돼. 그 교만한 마음 가지면 안 돼요. 또 중요한 거, 자기보다 서로 남을 낮게 여겨야 된다는 거죠. 아멘. 그 다음 또한 여러분은 자기 일만 돌보지 말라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워하는 성도들이 있으면은 모른 척하지 말고 마음을 나눠주라는 거예요.
오늘도 집사람이, 우리 이현옥 권사님 가정이, 오늘 점심 때 그거 먹었네. 그냥 그 떡을 하나를 다 먹었더니 배가 남산만 해가지고 말이지. 너무너무 맛있어가지고. 제가 떡을 참 좋아하거든요. 여러분도 맛있게 드셨죠? 그 떡이 남아가지고 우리 집사람이 또 그냥 다 돌렸잖아. 그냥 얼굴 보고 싶은데 떡 나른다 못 봤잖아요. 뭔 얘기인지도 지금 몰라. 자, 그 다음 서로 다른 사람들의 일도 뭐 해달라? 돌봐 주십시오. 서로 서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돼요. 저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들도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해 주셔야 돼요. 우리 저 이상일 성도님 오늘 주일 저녁 예배 오셨습니다마는 제가 꼭 예배 드리러 들어올 때 악수를 하거든요. 왜? 너무너무 좋으니까 그래요. 여러분도 주변에 낯선 성도님들이 있으면 쌩까지 말고, 아유, 잘 오셨다고, 너무너무 잘 오셨다고, 제가 커피 쏘겠다고, 엘린 카페 가서 그거 써도 돼. 누가 뭐라 그래. 그러니까 교회는 항상 사랑으로 기쁨으로 가득 찬 공동체가 되어야 돼요. 할렐루야. 소리엘이 부른 복음성가 가운데요, 이런 교회가 되게 하소서, 이 가사를 보면 정말 감동적입니다. 자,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어야 돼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진정한 예배가 숨쉬는 교회, 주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 믿음의 기도가 쌓이는 교회, 최고의 찬양을 드리는 교회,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교회, 성도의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과 헌신이 기쁨이 되어 열매 맺는 아름다운 교회, 주님의 마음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빛 대신 주님 전하는 교회, 사랑의 불꽃이 활짝 피어나 날마다 사랑에 빠지는 교회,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게 하소서. 아멘. 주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강경제일감리교회가 이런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외형적으로 보이는 건물이 아닙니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이며 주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가 됩니다. 유다 1장 18절과 19절에서 예수님의 동생 유다는요, 마지막 때 이러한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을 조롱하는 자들이 나타나서 자기들의 경건하지 못한 욕정을 따라 살 것이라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을 조롱하는 자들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또 경건하지 못한 욕정을 따라 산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요 지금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나라에도 지금 이 마약 중독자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막 초등학생들까지 마약을 한다는 거예요. 왜? 사탕같이 만들어가지고 애들한테 주니까 애들이 그게 사탕인 줄 알고 먹었는데 이 마약인 거예요. 이런 마약이란 건요, 중독되면 끊기 어렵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우리를 조롱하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 영적으로 무장해서 더 똑부러지게 신앙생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라고요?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들이며 성령을 받지 않고 본능대로 사는 자들이래요. 여러분, 성령은 하나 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마귀가 들어가면요, 부부 사이에 막 쌈박질하죠. 막 사소한 거 가지고 막 삐지게 만들고, 또 부모 자식 간에도 막 그냥 다투고 싸우게 만들고. 여러분, 마귀에게 여러분 가정의 문 열어주지 마시기 바래요. 여러분 마음의 문을 열어주지 마시기 바래요. 혹여나 여러분의 마음속에 지금 불편한 생각이 있다면, 감정과 느낌이 있다면 성령님은 환영하고 마귀는 쫓아내시길 바래요. 할렐루야. 마지막 때에 성령을 받지 않고 본능대로 사는 자들은 주님의 몸인 교회 안에서 분열을 일으킵니다. 조롱합니다. 경건하지 못한 욕정을 따라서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바울은 우리에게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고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입니다. 이것이 승리하는 비결이에요. 여러분, 내 마음이 내 마음이 아닙니다. 내 생각이 내 생각이 아니에요. 마귀가 넣어준 마음이 있고 마귀가 넣어주는 생각이 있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분별할 수 있는 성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리스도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아멘. 어떻게요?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를 세워가는 일꾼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무개 장로님 때문에 우리 교회가 세워져가고, 아무개 권사님 때문에 우리 교회가 세워져가고, 아무개 집사님 때문에 우리 교회가 세워져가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허무는 죄악을 범하지 마시기 바래요.
여러분, 우리는 죄성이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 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보실 때 진리인 거예요. 믿습니까? 오늘 많은 교회가 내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의의 사도가 되겠다, 내가 우리 교회 바로 세우겠다고 그냥 교회를 풍비박산을 만들어요. 여러분, 교회요, 마귀 한번 들여오잖아요. 안 나갑니다. 웬만해서는 안 나가요. 결국 교회가 쪼개지고 성도들은 뿔뿔이 흩어지고 교회는 망하는 거예요. 주님의 핏값으로 세워진 교회입니다. 그런데 감히 누가 그 교회를 허문단 말입니까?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이제 오로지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직 겸손한 마음과 거룩한 뜻으로 굳게 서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함께 싸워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일에서도 대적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래요. 우리 안에서 행하신 이는 시퍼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이야. 여러분, 내 안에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습니까? 믿으시기 바래요. 같이 읽어볼까요? 지금도 하나님은 자기의 뜻을 위하여 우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십니다. 아멘. 엘리야가 시퍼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봤을 때 갈멜산에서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었어요. 바알 선지자들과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었어요. 그러나 그가 이세벨의 협박에 두려움을 가졌을 때 그는 스스로 로뎀나무 아래에서 죽기를 구했습니다. 오늘 우리가요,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을 의지할 때 불가능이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세상을 두려워하고 환경을 두려워하면 우리는 쫄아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시겠습니까? 아니면 세상을 바라보시겠습니까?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시퍼렇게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그 주님을 따라갈 때 주님이 우리에게 승리의 개가를 부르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가슴에 손 얹겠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자기의 뜻을 위하여 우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늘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교회를 세워가는 영적 파수꾼들이 되게 도와 주옵소서. 원수 사탄 마귀는 지금도 하나님의 백성 사이를 이간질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허무는 일을 얼마나 많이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분별하지 못할 때 우리가 마귀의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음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교회를 허무는 여우가 되지 않도록 주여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날마다 기도와 말씀으로 세워져 가게 하시고 부흥의 역사가 날마다 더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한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늘 성령 충만하여 이 시대를 분별하며 하나님 주신 사명을 믿음으로 감당하기 원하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